네, 안녕하십니까. 영어강사 김유진입니다. 자, 저랑 오늘 여러분 2017학년도에 6월 38번의 문제 풀어볼게요, 여러분. 자, 저희가 항상 했듯이 주어진 문장을 어떠한 키워드를 담고 있는지 저희가 먼저 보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어진 문장에 보시면 that is why이기 때문에 그 결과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맞겠죠? 그 결과 어떠한 사람들이 지금 경험을 하는데요. 사람들이 시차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뭐 했을 때 when traveling across time zones라는 건 우리가 표준 시간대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사람들이 표준 시간대라는 거를 가로질러서 여행을 했을 때 시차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떠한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기 때문에 얘가 지금 들어가야 될 문장 앞에는 어떠한 이벤트거나 어떠한 팩트를 나와줘야지만 그 다음에 이거에 관한 결과로 어떠한 일이 일어났다라고 가시는 게 맥락이 자연스럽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문장 보시면요. 자, 인간들에게는요, 이러한 body clock이라는 게 있대요. 우리의 그 몸의 시계가 있는데 이 body clock이라는 건 어떠한 거에 원인이 될 수 있답니다. 자, 근데 어떤 것 때문에 이러한 어떠한 뒤에는 결과가 나올 거냐면요. 어떠한 변화의 책임이 우리 몸에 있는 clock 때문이래. 근데 어떤 게 지금 변할 거냐면 우리의 혈압도 있고요. 우리의 뭐 몸의 온도도 있고 체온도 있고요. 호르몬도 있고 배고픈 것도 있고 뭐 목마른 것도 있대요. 그리고 또 있어요, 여러분. as well as이기 때문에 우리의 뭐 자고 일어나는 이러한 사이클에도 변화가 있는데 이 변화가 일어나는 원인이라는 게 우리 몸에 어떤 body clock이 있다라는 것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1번 뒤에 보시면 자, 그러면 이러한 지금 어떤 biological한 리듬이 있어요. 생체적인 리듬이 있는데요. 이러한 리듬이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 뒤에 수식어구가 조금 더 붙어 있습니다. 자, 왜 우리가 경험하는 리듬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뭐로서 경험할 거냐면 내부의 시계로서 우리가 경험하는 우리가 생물학적인 리듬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러한 리듬들이라는 건 are 아마도 더 오래되었겠죠. 뭐보다 오래될 거냐면 우리가 자고 일어나는 이러한 수면보다 더 오래되어진 게 이러한 생물학적인 리듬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뒤에 컴마로 지금 남은 게 있기 때문에요. 앞에 있는 수면이라는 걸 꾸며주는 수식어구가 조금 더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 sleep이라는 건 발전되어진 건데 over the course of millions of years of evolution. 그러면 수백만 년 동안의 이러한 진화에 걸쳐서 발전되어진 이러한 수면보다 더 오래되어진 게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생물학적인 리듬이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어려우니까 조금만 키워드를 한번 정리해보고 갈게요. 1번 앞에 보시면 여러분, 중요한 키워드가 우리 body clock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지금 몸 안에 body clock이라는 게 있는데 이 body clock 때문에 우리가 혈압에도 변화가 있고 체온도 왔다 갔다 하고 하는 거래요. 여러분, 뒤에 문장에 보시면 이러한 생물학적인 리듬이 있습니다. 이러한 리듬이 있는데 이 리듬이라는 건 우리가 내부시계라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러한 내부시계라는 생물학적인 리듬이라는 건 훨씬 더 오래된 거지. 뭐보다? 수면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진화되어서 만들어진 것까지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마저 2번 뒤에 보시면요. 자, 2번 뒤에 보시면 they, 이것들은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었던 이런 생물학적인 리듬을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자, 이러한 것들은 지금 용이하게 해줍니다. 뭘 쉽게 만들어줄 거냐면 어떤 생리학적이고 그리고 행동적인 변화를 용이하게 해줄 건데 어떤 거에서 우리가 우리의 변화를 되게 쉽게 만들어줄 거냐면요. 대략 24시간의 주기에 있어서 이러한 변화를 되게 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no matter라는 거는 어떤 것이든지 간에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이 지금 바깥에서 발생하고 있던지 간에 아니면 어떠한 이러한 한랭 전선 같은 것들이 움직이든 안 움직이든지 간에 아니면 어떠한 구름들이 지금 우리의 햇볕에 이러한 빛을 막고 있던지 간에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들이 지금 용이를 하게 만들어준다라는 건 우리가 앞에서 읽었었던 생물학적인 이러한 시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3번 뒤에 보시면 지금 이러한 그들의 내부적인 clock들이 계속 여기서 작동을 할 것이라는 건데요. In accordance with라는 건 어디 어디에 일치해서의 뜻이 있거든요. 그러면 어디 일치해서 얘가 지금 작동을 할 거냐면요. 우리가 left behind니까 우리가 뒤에다가 남겨놓고 온 거거든요. 우리가 지금 떠나온 장소에다가 일치해서 안에 있는 내부의 시계가 작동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정답이 3번이 될 수 있는 게요. 왜냐면 우리가 앞에 3번 앞에까지 읽어봤을 때는 다시 말하면 우리 안에 있는 시계가 있고 생물학적인 리듬 때문에 우리 몸에서 어떠한 지금 변화가 일어나는구나까지 나와 있거든요. 근데 지금 3번 뒤에 보시면 우리가 지금 떠나온 어떠한 그 place에 일치해서 우리의 내부 시계가 지금 뭔가 계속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요. 우리가 아까 얘기했었던 이 생체 리듬이 있는데 이 결과로 우리가 지금 떠나오는 우리가 어딘가를 표준 시간대를 지나왔을 때 시차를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라는 얘기가 먼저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차가 어떠한 내용인지 3번 뒤에서 먼저 얘기를 조금 더 붙여줘야 되겠죠. 여러분, 3번 뒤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시차를 우리가 경험합니다. 주어진 문장에서요. 자, 그리고 이것들의 지금 내부적인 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계가 지금 작동하기 시작할 건데, 계속 작동할 건데요. 어디 일치에 작동할 거냐면 우리가 지금 떠나오는 장소에다가 맞추어서 계속 이동할 거라는 거죠. 안에 있는 시계가요. 나 뭐가 아니라 어떠한 장소라는 건데 여러분, 여기서 to라는 거는 지금 여기 뒤에 come 뒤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장소입니다. 우리가 지금 가려고 하는 장소에 맞춘 시간이 아니라 우리의 몸에 있는 시계가 되게 오래됐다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뒤에다가 떠나온 우리가 지금 출발지에 맞춘 시간을 우리의 몸이 갖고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뒤에 조금만 더 가볼게요. 여러분, 4번 뒤에 보시면 자, 이러한 눈에 띄는 어떤 땡이 있습니다. 눈에 띌 만한 게 우리가 주목할 만한 게 뭐냐면요.
우리의 내부적인 이 body clock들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 몸속에 있는 이러한 body clock이라는 건 재조정될 수 있습니다. 어떤 거에 의해서요? 근데 우리가 시차라는 건 며칠 있으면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거거든요. 이런 환경적인 신호에 의해서 우리의 내부 시계라는 게 다시 재조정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5번 뒤 볼게요. 자, 우리가 또 그래서 우리가 시차를 우리가 느끼게 될 거라는 건데요. 우리가 며칠 동안만 우리가 시차를 경험하면 되죠. 자, 우리가 뭐 했을 때? 우리가 we ask our body clocks. 우리가 뭐뭐 해달라고 했을 때 우리의 body clock에게 조정해 주세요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을 때요. 근데 어디다가 조정해 주세요? To a vastly different schedule. 되게 다른, 엄청나게 매우 다른 스케줄에다가 조정해 주세요. Of the day. 그리고 밤의 사이클에 맞추어서. 근데 on the other side of the earth. 이러한 지구상의 완전 반대편에서 우리의 몸에게 맞춰주세요라고 하면 우리가 며칠 동안 시차를 겪고 나서 나중엔 돌아오시잖아요. 자, but 그리고 they can do it. 그리고 이 생체 시계는 이렇게 우리가 요구한 대로 할 수 있겠습니다. 라는 내용으로 마무리될 수 있겠습니다. 네.